남자 선수들은 여자 농구 선수를 좋아하지 않잖아.
좋아했어요.
어? 아, 그럼 나를 좋아했었다고?
그럼요.
아, 진짜?
어, 좋아했죠. 다가갈 수가 없었어.
<laughs> 어, 이거 놀래, 놀라시는 거 봐.
너무 막 아우라가 넘쳐서 진짜로. 아, 이거, 이거 아니, 보면 안 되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승진입니다. 사이다같이 톡톡 쏘는 하승진톡. 오늘의 게스트 바로바로 어? 김은혜 선수라 그래야 되나? 김은혜 해설위원이라 그래야 되나요?
아, 이제는 해설위원이죠.
김은혜 해설위원입니다. 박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일단.
네, 안녕하세요. 여자농구 해설위원, 저 여자농구 국가대표 선수, 또 전 여자농구 프로 선수 <laughs> 김은혜라고 합니다.
아, 어, 일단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아마 뭐 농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아실 겁니다. 미녀 슈터로 굉장히 좀 유명하셨고, 그리고 또 현재 더블유케이비엘에서 해설을 맡고 계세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임신을 하셔서 조금 해설은 좀 쉬고 계시는 상황이시죠?
네. 어, 우선은 정규리그까지는 다 소화를 했고, 네, 이제 플레이오프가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시작을 하는데 거, 그때부터는 좀 아무래도 합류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오. 아,
왜냐면은 출산일이 지금 이제 딱 오 일 남았거든요.
그쵸. 야,
<laughs> 네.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laughs>
출산 예정일이 오 일밖에 남지 않으셨는데 기꺼이 이렇게 자리해주셔서 너무 죄송스럽고 감사합니다, 진짜.
네. 아유, 아유.
또 뭐 그래도 일단 뭐 만삭이시긴 하지만 또 제가 소개를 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해드려야 되니까 혹시라도 이게 너무 또 놀라시거나 웃으시다가 뭐 출산의 기미가, 아, 이거 바로 이제요.
음. 네. 네. <laughs> 바로 병원으로? <laughs>
바로 스톱이야. 바로 얘기해주세요. 이름 김은혜, 생년월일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육일, 한국 나이 사. 여자의 나이는 네.
네. 밝히는 게 아니죠.
아, 그쵸. 네. 등록! 국적 대한민국, 출신지 서울특별시, 출신학교 숭의여자고등학교, 경기대학교 교육대학원 체육교육 석사. 어? 교육대학원까지 석사 과정 밟으셨네요?
네. 프로로 우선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짬밥이 될 때쯤, 어, 이제 오 년 차쯤 되면 이제 뭐 에프에이도 하고 아무래도 좀 언니도 눈치 덜 보고 약간 그런 시기니까 그 시기에 대학도 나오고 이런 게 좋지 않을까, 나중에 미래를 봤을 때.
네. 몇 년차 때? 오 년차 때? 그렇죠.
그래서 대학을 갔다가 그 다음에 대학원도 이제 좀 체육 관련해서 하고 싶어서, 네, 교육대학원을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아. 지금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많은 농구선수, 특히 여자 농구선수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생은 농구선수에서 끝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개인 스펙을 쌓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가짜 스펙일지는 몰라도 김은혜 선수가 갔던 이런 길을 어, 참고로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별명 이효리.
아니, 이효리 아니고, 네, 아니 일 층에서 떨어진 이효리.
<laughs> 이거 제가 그때 기사도 막 나온 거 봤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 기자 누군지 알아요?
어. 누구?
몰라요. 저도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나도 모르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아니, 그 사람 때문에 일 층에서 떨어진 이효리라는 별명이 막 제대로 붙어버렸잖아.
아, 전 만족합니다. 네. 원래 이효리 너무 매력적이잖아요.
만족한다고? 네, 근데 누나 진짜 뭐 제가 느끼는 느낌으로는 일 층에서 떨어진 이효리가 아니고 그냥 진짜 이효리랑 너무 닮았어요.
네. 알아요.
정말로.
알아요.
인정, 진짜.
네.
아, 이천일 년 WKBL 신인 드래프트에서 일 라운드 삼 순위로 현재 우리은행의 전신인 한빛은행의 전격 입단!
아니, 저는 원래 고등학교 때부터 랭킹 일 위였었거든요.
굳이 이, 이 얘기를, 어우, 야.
<laughs> 근데 이제 사실 지금 너무 오래전이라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일 라운드 삼 순위 약간 이러면 좀 초라하게 보일 약간 그런 게 있잖아.
아.
아니, 뭐 초라하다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나는 그래도 랭킹 일 위였는데.
그냥, 음, 고등학교의 스펙에 비해서, 그러면 삼 순위로 가신 건 조금 아쉬웠겠네요?
어. 그때 당시 드래프트가 이렇게 딱 정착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었어가지고 감독님들끼리 이렇게 상의를 하면서 우리가 누구를 데려가겠다 약간 이런 시대였었어요.
아, 아, 순위랑 상관없이?
딱 어, 순위랑 상관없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포지션별로 그쪽은 센터가 필요해서 센터를 데려가겠다 이렇게 됐는데 우리은행에서 가장 오래 살아남았죠.
아, 음. 그래서 음. 은퇴할 때까지 한 팀에만 있었던 원클럽맨 프랜차이즈 스타! 에프에이 때 오라는 팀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확실히 아니야?
<laughs> 확실히 아니야.
그럼 왜 그럼 우리은행에 계속 있었어요?
약간 모험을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항상. 모험심이 부족하다 보니까 다른 팀에서 이제 많이 에프에이 영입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제가 왔지, 당연히.
아, 제안 왔었어요? 어,
당연히 왔죠. <laughs> 좀 이동해서 내가 거기 가서 적응을 잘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 때문에 안정적인 걸 좀 좋아하는.
음, 그냥 뭐 안정적인 걸 좋아하는, 아, 그러기에는 플레이 스타일이 너무 막 난사를 막, 삼 점을 막 지금 하프라인에서 막 이렇게 막, 아니, 안정적인 스타일이랑 너무 거리가 멀어서 어쨌든 대단한 거예요, 진짜.
어. 아니야. <laughs>
그러면 이제 보통 원클럽맨 프랜차이즈 스타로 한 팀에만 이렇게 남아있으면 영구 결번 이렇게 또 딱 이렇게, 왜요?
응. 안 해주더라고.
누, 누나 정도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안 해줘서 제가 우리은행 별로 안 좋아.
아, 어, 은퇴를 하실 때 살짝 영구 결번에 대한 기대를 했, 안 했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진짜 전혀.
전혀?
네. 왜냐면은 사실 은퇴하는 시기가 이렇게 물론 팀은 우승을 하고 은퇴를 하긴 했는데 내 스스로가 되게 자존감이 거의 바닥을 치는 상황이었었고 또 팀에서는 조금 더 했으면 했는데 내가 스스로의 좀 한계를 느껴가지고 좋게 아 이제 진짜 떠나보낼게 이런 상황은 아니었어요, 사실.
아, 아.
음.
근데 이게 보통 선수들이 은퇴를 하면 팬들은 그 선수의 최고의 모습만 기억을 해요.
음.
그래서 김은혜 선수가 가장 화려했던, 멀리서도 삼 점을 꽂아넣었던 그때의 모습만 기억을 합니다.
네. 음.
지금 제 팬들도 저의 최고의 모습만 기억을 해요. 하신 분 이런 거 기억 못해. 그치? 기억 안 나잖아. 왜 웃어? 그리고 또 김은혜 선수가 일단 외모가 너무 미인이시기 때문에 외모의 실력이 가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선수였는지 아, 또 들려드릴게요. 국가대표 경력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오 년 피바 아시아 여자 농구 선수권 대회 준우승, 이천육 세계 여자 농구 선수권 대회 십삼 위, 이천육 도하 아시안 게임 사 위, 이천칠 피바 아시아 여자 농구 선수권 대회 우승! 박수!
지금 보시면 어, 이천육 년 세계 여자농구 선수권대회 십삼 위라는 기록이 있는데 이게 사실 형편없는 기록 같아 보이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음.
맞잖아요.
네.
이때가 총 참가팀이 그래도 좀 꽤 됐죠?
제 기억으로 너무 오래전인데 열여섯 팀?
아, 넘어갈게요. 소속팀에서 성적 이천삼 겨울리그 통합 우승, 이천삼 여름리그 챔피언 결정전 우승, 이천오 겨울리그 통합 우승, 이천오 여름리그 정규리그 우승, 챔피언 결정전 준우승, 이천육 년 겨울리그 통합 우승! 박수! 와, 다섯 번 정도를 우승을 하셨네요. 그래서 우승 그렇게 할 동안 이제 평균 득점을 뽑아봤는데 이제 평균 육 점 육 정도. 예. 근데 어쨌든 이게 누나 어쨌든 엔비에이도 레전드 선수가 챔피언 반지 하나 없이 은퇴하는 선수도 많이 있잖아요.
네. 네.
제가 장난스럽게 얘기하긴 했지만 그때 김은혜 선수가 그래도 적재적소에 삼 점을 꽂아 넣어주는 등 엄청난 활약을 많이 펼쳤어요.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네.
하지만 다음 시즌부터 육 연패 위험을 달성한 신한은행의 등장으로 팀은 내리막길.
네. 그게 바로 하은주.
아, 맞아요. 우리 누나가 있었던 애, 신한은행에 등장합니다.
아, 진짜.
하지만 예, 팀은 폭망해도 내 몫은 챙기겠다며 삼 점 슛을 먹어댔고 결국 그 시즌 폭망한 팀을 뒤로하고 나홀로 삼 점 슛상 수상! 박수! 와, 대단해. 이거 대단한 거. 이거 개인 기록 중요해요. 정말 팀 어차피 어, 버릴 거 버리고 과감하게 내 몫으로 챙겨야지.
아니, 근데 팀이 진짜 너무 성적을 못 냈기 때문에 그때 진짜 기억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어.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본인의 힘든 기억은 사람들이 좀 잊어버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삼 점 슛상 수상한 건 기억이 나죠?
그거는 기억이 남는데.
그쵸. 이거 막 좀 유리한 쪽으로만 기억을 하는 거야, 원래.
네.
<laughs> 이천십삼 년 십이 년 동안의 프로 선수 생활을 마감하고 현역에서 은퇴 후 현재 오 년째 해설위원으로 활동 중. 해설 첫 해 별로라는 팬들의 의견이 다소 꽤 상당히 심심치 않게 있었으나 끊임없는 노력으로 해마다 성장을 반복하며 디테일하고 전문적이며 날카로운 해설로 정평이 나 있고 현재 여자농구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해설위원!
진짜?
자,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청량한 외모에 걸맞게 청량한 삼 점 슛으로 수많은 남성 팬들의 마음에 삼 점 슛을 꽂아 넣었던 선수. 하지만 이제는 한 남자의 아내로, 곧 하나의 엄마로, 또 해설위원으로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는 미녀 슈터 김은혜 선수입니다.
와.
아... 이제 소개 끝났습니다.
네. 아, 진짜 이제 끝난 게 아니라 방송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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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본격적으로 하면 돼요. 어, 최근에 요즘 또 어떻게 지내시는지 근황 한번 좀 들려주세요.
어, 우선은 여자농구 시즌이 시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삼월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지금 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중계하고 또 중간중간 이제 방송 출연 노는 언니에서 방송하면서 신혼을 또 즐기면서 태, 태교도 하면서 네, 잘 즐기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만삭이지만 계속 활동을, 아. 오히려 그렇게 활동적으로 활동을 하면 아이한테는 더 좋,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아이가
그리고 쉬는 날 보면은 되게 무기력하더라고요, 오히려. 그러니까 일을 하면은 좀 더 에너지가 생겨가지고, 네, 그게 더 좋더라고요.
맞아요. 누나도 평생을 이제 운동을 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활동적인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만약에 곧 출산을 하면 그 이후에는 또 계획은,
근데 사실 시즌이 끝나버리니까 요번 시즌은 이제 여기서 다 마무리가 됐지만 그래도 활동은 계속 해야죠.
아. 그리고 이제 김은혜 선수 이슈 하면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던 그 외모, 외모가 이슈가 많이 됐어요.
음. 네. 수술했다고?
빼놓을 수가 없어요. 아니 그냥 너무 미인이라고.
아.
닉네임 자체도 미녀 슈터.
네.
예를 들면 내가 뭐 미남센터 이런 건 아니잖아. 그렇잖아요. 근데 WKBL에서 대표적인 미녀였고, 그렇기 때문에 남자 농구 팬들도 굉장히 좋아했단 말이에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때 외모로 또 많이 이슈가 됐고, 저는 어릴 때부터 누나랑 좀 친해지고 싶었어요.
아, 진짜?
팬이었어요.
근데 한 번도 말 안 했잖아. 안 시켰잖아.
아, 쑥스러웠어.
<laughs> 남자 선수들은 여자 농구 선수를 좋아하지 않잖아.
좋아했어요.
어? 아, 그럼 날 좋아했었다고?
그럼요.
아, 진짜?
어, 좋아했죠. 다가갈 수가 없었어.
<laughs> 어, 이거 놀래, 놀라시는 거 봐.
너무 막 아우라가 넘쳐서 진짜로 아, 이거 이거 보면 안 되는데? 알아서 잘 날려. 아, 그치? 어, 알겠어? 그런 게 있었어 진짜.
아, 진짜?
예.
그때 빨리 얘기하지.
뭐, 뭐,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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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어. 자, 이제 또 다른 이슈로 넘어가 볼게요.
네.
요즘에 특히나 엔비에이 농구에서 가장 핫한 그런 장면들, 그때 당시에는 아무도 시도하지 않던 딥 쓰리를 엄청나게 난사를 했어요.
네.
근데 이게 재미가 쏠쏠했어.
음, 사실 연습할 때는 더 멀리서 감독님들이 더 멀리서 쏘라고 요구하셨어요.
아, 진짜로?
왜냐면 거기서 쏴도 다 들어갔었으니까 거의 연습할 때 두 발 뒤, 거의 세 발 뒤에서도 던지라고 하셨거든요.
와.
오히려 스스로 게임 들어가서 그런 게 안 들어가 버리면 더 위축되니까 많이 못 던졌다라고 생각해, 내 개인적으로는.
아, 그렇죠. 은혜 누나 슛폼 기억나요? 요즘 여자 선수도 한 손으로 막 던지는 선수 많이 있거든?
음.
은혜 누나 두 손으로 이쁘게 던지면서 왼발을 살짝 이렇게 뒤로 들면서 이렇게 탁, 탁. 뭔지, 뭔지 알죠?
네. 근데 그 다리를 안 들면 안 들어간다?
아, 그래?
음. 그러니까 어떤 감독님들은 그 다리를 못 들게 했었어. 그냥 두 발로 던지고 두 발로 떨어져라 약간 이런 감독님도 있었는데 그러면 슛이 안 들어가더라고.
아, 왜요? 아,
약간 다리를 자꾸 뒤로 들어줘야 슛이 들어가더라고.
저는 그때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야, 저 누나 이쁘다 이쁘다 하니까 슛폼도 이뻐 보이려고 일부러 저렇게 왼발 들면서 쏘네.
아, 아니야. <laughs> 정말 그 예쁘게 농구한다라는 소리를 사실 너무 싫어했었어요.
근데 왜 슛만 쐈어요?
아, 나 리바운드도 잘했어.
돌파도 하고 했어요. 아, 리바운드 평균 몇 개 했어요?
기억이 안 나네.
이번에 또 하승진톡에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죠?
네.
또 김은혜 선수의 사랑에 관해서 한번 또 들어보려고 합니다.
아.
지금 현재 네 살 연애 남편분이랑 처음 연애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 스토리 좀 한번 들려주세요.
디엠을 통해서 맨 처음에 왔는데 사실 디엠은 되게 많이 받아요, 사람들한테.
음. 어, 남성 팬들한테.
어, 남성 팬들한테. 지금 결혼했으니까 이제 그 정도는 아니지만
어. 어제 예를 들면 뭐 뭐라고 해요? 결혼하기 전에.
어, 자기 프로필을 막 읊어주면서, 왜냐면 제가 약간 항상 어떤 남자 좋아하냐 막 이러면은 거의 키 큰 남자 주로 뽑고, 어, 나보다 <laughs>
어. 오. 네. 네, 저네요? <laughs> 어쨌든, 뭐 다음 생에 어쨌든.
나보다 키 큰 남자 약간 이런 거를 항상 주로 뽑으니까 나보다 키 큰 사람이 항상 좀 디엠 많이 보내더라고요.
네. 아.
그거는 사실 좀 믿기가 어려우니까 그런 거에는 답장을 그냥 잘 안 했었던 것 같아.
음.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요즘에 그 스토리 같은 거 올리면 스토리에는 이모티콘 보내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보내잖아요. 이모티콘을 하나 보냈길래 거길 또 타고 들어가 봤지 내가. 아, 누굴까?
아, 아, 이모티콘 그냥 띡 보내서.
어, 이모티콘 땡 보낸 거야.
네.
타고 들어갔는데 네. 약간 프로필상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때 내가 서른아홉이었으니까 마음이 좀 급했나 봐.
아우. 아.
<laughs> 그래서 그냥 거기에다가 아, 사진을 되게 잘 찍으시네요. 그냥 이렇게 보냈더니 그 다음부터 이제 메시지가 올 때 아, 저 농구 너무 좋아하는데 나중에 농구 가르쳐주세요.
음. 네.
뭐 이런 얘기를 조금씩 주고받기 시작했어요.
와.
어, 이런 얘기를 이제 오갔는데 마침 우리 집 진짜 근처 한 오 분 거리에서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무작정 엄마랑 이제 대화를 하고 있으면서 막 메시지를 보냈었는데 엄마한테 같이 아, 우리 탄천을 걸으러 갈까?
Oh my God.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탄천을 걸으러 갔더니 저기에 멀리서 이제 몇 명이서 같이 농구를 하고 있는 거야.
어.
근데 저 사람인 것 같은 거야.
어.
근데 이제 내가 가가지고 안녕하세요 할 수 없잖아.
그렇지.
그냥 약간 어물쩡 어물쩡 거렸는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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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사람이 엄청 놀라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그때 이후로 거의 일주일 동안 매일 만나고 뭐 이렇게 좀 잘 통하는 부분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한 일주일 뒤부터 사귀기 시작해서 그냥 빠르게 빠르게 진도가.
오, 소름 돋았어.
네.
원래 누나가 이제 막 적극적으로 답장을 보내거나 뭐 그렇다고 인스타 디엠으로 연락한 사람이랑 만나거나 이런 스타일이 절대 아니잖아요.
어, 진, 정말.
나도 그때 누나한테 그냥 문자로 그냥 하트 하나 보내고. <laughs> 자, 사랑에 대해서 들어봤고, 조만간 아이의 엄마로서 또 한 남자의 아내로서 그리고 해설위원으로서 제이의 인생을 살고 계시는데 목표에 대해서 한번 말해주세요.
네. 사실 큰 목표를 가지고 있기보다는 그냥 정말 하루하루에 충실하게 살면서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더 최선을 좀 다하는 게 그냥 제 목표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제 가정을 꾸리고 아이도 생기고 하니까 거기에도 충실하고 이래서도 항상 열심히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농구 선수를 떠나서 이제는 한 아이의 엄마로, 한 남편의 아내로, 또 해설위원으로 모습 다시 한번 응원하겠고, 앞으로 행복한 가정 잘 꾸려나가시길 정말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팬들에게도 한마디 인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이제는 사실 뭐 선수 김은혜보다는 해설위원 김은혜가 좀 더 더 익숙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많은 정말 사랑을 항상 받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저도 앞으로 더 보답하는 게 제가 더 재밌는 해설로 또 보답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항상 응원해 주시고 또 이 하승진 유튜브도 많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자, 지금까지 하승진 톡의 하승진
김은혜였습니다.
끝!